안녕하세요. 구현모TV의 구현모입니다. 우리 부부 취미 중에요, 정말 절대 절대 완전히 priority number one인 게 영화 관람이에요. <laughs> 사실 요즘에는 엄청 초긴장 상태잖아요. 사람 많은 곳에 절대 가면 안 되고, 바로 이런 시기에도요, 저희가 완전 중무장을 하고 마스크 다 끼고 손소독하고 <laughs> 그리고 또 다 들어갈 때 열 체크하거든요. 이제 그리고 저희가 어제도 영화를 보러 갔어요. 짬을 내가지고요. 요새는 또 좌석도 같이 못 붙어 앉아요. 좌석도 띄엄띄엄 아예 그냥 그 티켓을 살 때부터 아주 X표가 나와요. 좌석을 옆에 못 앉게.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도 저희들이 너무너무 영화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. 어저께 저희 남편하고 둘이 영화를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하루 또 마스크 계속 끼고 보는 거잖아요. 그래도 영화를 보는 그 중간에는요, 내가 마스크를 꼈는지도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제가 너무 몰입을 해가지고. 그럼 이제 2시간 조금 안 되는 그 영화를 보고 났는데 그 큰 극장에요, 10명도 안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관람객이 오히려 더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얼마나 행복한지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 진짜 아름다운 그 프랑스 남부의 굉장히 시골 아주 작은 마을, 그 마을이 마지막 장면으로 영화가 끝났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에 뭐 아무데도 여행 못 가잖아요. 그러니까 더더욱 제가 아, 아름답다. 마치 제가 그 프랑스 남부의 그 작은 마을에 다녀온 그런 아주 행복감이 아주 그냥 충만하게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에 막 다 이것저것 힘들고 뭐 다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듣잖아요. 그래서 약간 좀 우울해지기 쉬운 이 시기에 그나마 어제 잠깐 아주 행복감을 느꼈습니다. 저희는 영화관이기 때문에요, 우리 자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래서 이제 영화를 예약할 때부터 우리가 우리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되거든요. 그 말은 우리가 선호하는 자리가 있다는 거죠. L10, L11. <laughs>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예요. 거기 딱 앉잖아요. 그러면 일단 이 큰 스크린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 자리고요. 앞에 아무리 키가 큰 사람이 앉았다 하더라도 절대 그 사람 때문에 영화를 보는데 방해를 받지 않는, 약간 약간 비스듬히 이렇게 틀어가지고 스크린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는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자리거든요. 그래서 영화를 볼 때는 꼭 그 자리에 저희 부부가 앉습니다.
여러분, 그 짧은 2시간의 영화를 보는데도요, 저희들이 그렇게 자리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우리의 삶, 수십 년, 요즘엔 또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. 이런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은 제가 그 얘기를 좀 여러분들하고 하고 싶은데요. 이런 얘기 여러분 가끔 들어보셨죠? 자리가 사람을 바꾼다. 저도 그런 얘기 가끔 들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정치인이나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들 좀 유명해진 다음에 과거에 옛날 무명 시절의 사진이나 그런 모습, 영상이나 이런 걸 보면 제가 정말 깜짝 놀라거든요. 아니, 저 사람이 저랬단 말이야. 이 사람이 이랬단 말이야. 와, 옛날 진짜 많이 바뀌었다. 진짜 자리가 사람을 바꾸네. 막 이걸 제가 실감나게 느끼는 때도 있어요. 자, 제가 정말 옛날에 이 사업을 처음에 초창기 때, 그러니까 결정을 할 때 제가 정말 놀라운 메시지를 들었는데요. 그 메시지가 뭐냐면은요, 영어로 들었죠, 당연히. 근데 너무 쉬운 메시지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영어로 해볼게요. You are not tree라는 메시지였습니다. 당신은 나무가 아니에요. 그 메시지였어요. 우리는 나무 아니죠. 여러분 나무 아니죠. 저도 나무 아니죠. 근데 그 메시지가 저에게 얼마나 강력한 메시지였냐면은요, 나무처럼 반드시 정해진 그 자리에, 심겨진 바로 그 자리에 반드시 꼼짝 못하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구나. 제가 그걸 깨달았다는 거죠. 진짜 이건 저에게는 완전히 놀라운 메시지였거든요. 저희 남편이 굉장히 나무를 좋아해요. 그래서 몇 개월 전에 제 남편이 안성에 농장이 있는데요. 거기서 세 그루의 나무를 새로 심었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는 그 나무를 심는 그때 그 자리를 정하느라고 아주 심사숙고하는 걸 제가 옆에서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에 가봤더니 진짜 멋진 세 그루의 나무가 우리 그 안성 농장에 딱 어울리는 자리에 진짜 멋들어지게 아주 자태를 뽐내면서 딱 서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, 자기야 이거 어디서 산 거야? 엄청 비싸게 주고 샀겠다. 그랬더니요, 바로 우리 농장 저 구석에 있었던 나무라는 거예요. 뭐라고 나 저거 보지도 못했는데 그랬더니 우리 농장의 저 구석에 이렇게 좀 산 밑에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그 장소에 그냥 숲풀 더미 속에, 숲 속에 그냥 아주 여러 나무하고 막 섞여갖고 뒤엉켜가지고 서 있던 그 나무였던 거예요. 근데 그 나무를 저희 남편이 제대로 딱 그 자태를 알아보고 그리고 그 중에서 세 그루를 뽑아가지고요, 그 자리에다가 옮겨 심은 거라는 거죠. 어디서 비싸게 주고 산 게 아니고요.
제가 혹시 그 사진을 좀 혹시 이 유튜브에 올릴 수 있으면 올려드릴게요. 옛날에 그 막 뒤 엉켜 있을 때 그 나무와 이거를 이제 뽑아서 그 멋진 자리에 옮겨놨을 때에 그게 얼마나 다른 나무가 됐는지를 여러분들에게 그걸 오늘 좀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나무는 사실 스스로 내 자리를 정할 수가 없잖아요. 내가 저쪽으로 옮겨가고 싶다고 뚜벅뚜벅 걸어가서 다른 자리로 옮겨가서 그 자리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잖아요. 주인을 잘 만나야만 그 주인이 나무를 알아보고 또 땅 깊이 또 손상되지 않게 상하지 않게 뿌리도 잘 뜬다 그러나요? 그리고 잘 또 심어서 또 물도 다 주고 잘 제자리에 잘 깊이도 맞춰서 심어주고 그 다음에 또 잘 돌봐주고 이렇게 주인을 잘 만나야만 나무는 또 자기 가치를 뽐낼 수 있고 더 가치를 올릴 수 있고 그렇잖아요. 그러나 여러분, 사람은 나무가 아닙니다. 내가 내 자리를 옮길 수가 있다는 거죠. 저는 30년 전에 You are not tree, 이 강력한 메시지가, 아, 내가 내 자리를 만들어야 되겠구나. 내가 내 자리를 옮길 수 있는 거구나. 이 정말 단순한 문장이죠. 너무나 단순한 메시지죠. 근데 그 메시지가 저에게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제가 내 자리를 옮겨서 지금의 이 자리로 옮겨서 그 다음에 자리를 옮겼을 뿐만 아니라 이 토양에 잘 적응해야 되겠죠. 자리를 옮긴 후에 이 토양이 어떤 토양인지, 그리고 내 뿌리가 여기 더 잘 아주 정착할 수 있게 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내가 옮겨진 자리에서 내 스스로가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날 제가 제 명함을 만들 수 있고 내 자리에서 이 많은 것들을 누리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러한 메시지를 다시 들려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는 나무가 아닙니다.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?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얼마든지 저쪽 자리로 옮겨갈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고요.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죠. 여러분, 혹시 여러분이 지금 있는 그 자리가 여러분의 자리 맞으시나요? 만약 그 자리가 아니라면 우리는 용기를 내서 우리에게 맞는 그 자리로 옮겨갈 수 있다는 거죠. 이것이 우리가 한번 인생을 살아볼 만한, 정말 멋진 인생을 우리가 구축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너무나 멋진 자유의지와 선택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도 가슴 벅차게 여러분의 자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자리를 옮길 수 있는 이 자유의지와 이 선택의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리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 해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